이건 제 돈, <laughs> 내돈내산입니다. 광고 아닙니다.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? <laughs> 이거 혼자서 떠드니까 이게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. 이게 재밌을까요, 이게? 근데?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GQ KOREA 구독자 여러분. 저는 그레이입니다. 오늘 마이 에센셜 시작해볼게요. 제가 자주 매는 가방이고요. 슈프림의 그냥 <laughs> 백팩이고, 네, 오늘 가득 뭐가 들어있는데 하나씩 열어보겠습니다. 일단 뭐 저의 차키가 있고, 열쇠고리는 예전에 뉴욕 갔을 때 그냥 레고 샵을 갔었는데 뭐가 이게 차 이게 너무 귀여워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샀던 열쇠고리고, 이것도 뭔가 귀여워서 금괴 같은데 뭔가 돈 많이 벌자는 느낌으로 <laughs> 달았던, 그래서 네, 저의 차키고, 이거는 저의 영양제입니다. 맨날 먹는 영양제인데 뭐 비타민도 있고 간에 좋은 밀크시슬도 있고 눈에 좋은 루테인, 오메가3 뭐 이런 것도 있고, 네, 프로폴리스도 있습니다. 항산화적 <laughs> 작용이 있어가지고.
혹시 교정하시고 나서 효과는 좀 보셨을까요?
네. 사실 모르겠어요. <laughs> 기분상 먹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뭐 아픈 적은 딱히 없어서 약간 남들 다 챙겨 먹으니까 저도 이제 운동도 시작하면서 영양제도 먹게 된 것 같아요. 네. 그다음에 얘는 충전기. 이건 팬분들이 이제 선물해준 충전기인데 그레이그라운드 로고로 이렇게 만들어준 충전기. 되게 아직까지 한 거의 4, 5년째 쓰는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. 잘 쓰고 있어요. 얘는 제가 자주 뿌리는 향수. 아틀리에 코롱의 가이악 이터널이라는 제품이고 되게 남자남자한 향인데 그래서 되게 은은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또 제가 모델도 <laughs> 했었던 그때 이제 알게 된 향인데 그 이후로 진짜 뭔가 너무 좋아서 자주 뿌리는 그런 향수입니다.
요즘에 되게 잘 샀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인데 조명이에요. 조명이고 플로스사의 벨홉이라는 휴대용 dimming도 되고, 그래서 충전식이라서 C타입 충전식이라서 되게 편리하게 집에서 쓰고 있고, 약간 어디 나갈 때도 이게 크기가 크지 않아서 뭔가 챙겨두면은 좀 약간 무드도 챙길 수 있는 그런 조명입니다. 이게 뭔가 이게 되게 엄청 실용적이어서 진짜 돈 안 아깝다고 생각든 것 중에 하나예요. 그리고 저는 여행 갈 때 꼭 이거는 필수품. 네, 블루투스 스피커. 그리고 얘가 좀 커가지고 웬만한 두 짝 달린 스테레오 스피커만큼의 뭔가 출력이 나오는 그런 느낌이라 완전 필수품. 그리고 충전 방식이 그냥 보통 이제 아이폰 잭으로 할 수 있어서 되게 편리한? 네. 이거는 비츠바이드레랑 언디피티드랑 콜라보했던 제품인데 네, 잘 쓰고 있습니다. 한동안 장기침을 되게 오래 썼어요. 코로나 이전부터. 이게 팬분들도 되게 걱정을 많이 해주셨고 주변 분들도 그렇고, 그래서 선물로도 많이 받았었던, 그래서 제가 알아서 이제 시켜 먹기도 하는 건데 제 도라지 <laughs> 레집이에요. 이거 먹고 진짜 많이 나왔어요. 지금 거의 장기침을 아예 안 하진 않는데 거의 90%는 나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오늘도 하나 먹고 왔는데 네, 추천합니다. 네, 이건 제 돈, <laughs> 내돈내산입니다. 광고 아닙니다. 선글라스를 좋아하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것들, 자주 쓰는 것들 한 3개 정도 가져왔는데, 최근에 산 거는 생로랑의 선글라스인데 뭔가 되게 여름 느낌이 있어가지고 지금 비니 써가지고 어울릴지 모르겠네. 네. 그다음에 톰포드랑 루이비통이 있는데 얘네는 둘 다 여성용이에요. 근데 뭔가 쉐입이 너무 이뻐서 써보고 예전에 여주 아울렛 갔다가 <laughs> 샀던 그런 건데 뭔가 너무 이뻐서 샀었던. 그리고 루이비통 네, 요런. 근데 얘는 사실 쓰는 것도 이쁜데 약간 걸치는 용으로 좀 많이 거의 썼던 것 같아요. 네. 제일 많이 썼던 건 톰포드 거 요 선글라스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뭔가 이게 커가지고 뭔가 얼굴 더 작아 보이는 <laughs> 느낌도 있고 그래서 되게 좋아하는 선글라스입니다. 잘 어울려요? 네, 자주 쓸게요. <laughs> 그리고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헤드폰 이제 벨루티랑 뱅앤올룹슨 콜라보 했던 제품이고 너무 이뻐요. 여기가 또 마감이 이렇게 가죽처럼, 가죽이 맞나? 네, 이렇게 가죽으로 돼 있고 너무 고급스러워서, 그리고 재밌는 게 이런 게 자석으로 이렇게 떼져요. 네. 근데 이제 걱정되는 건 이게 소모품일 텐데 이게 여분을 파는지를 모르겠네. 근데 어쨌든 제가 제일 지금 아끼는 헤드폰인데 너무 이쁘기도 하고 뭐 소리도 너무 좋고 이렇게 좀 걸치고 다닐 때가 많은데 뭔가 패션 아이템으로도 좋은 것 같고, 최근에 자주 들은 노래는 그러니까 해리 스타일즈, 아까 화보 찍을 때도 많이 나왔는데 As It Was 그 신곡 되게 많이 들었고, 제가 또 좋아하는 뮤지션 제이콥 콜리어 노래도 이번에 LA 가서 콘서트도 보고 와서 그 노래 앨범을 쫙 들었던 것 같아요. 네. 어디 갈 때 항상 그 직업병처럼 그러니까 뭔가 수정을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. 곡을 수정하고 편곡 수정하고 뭐 데이터 보내야 되고 이럴 때가 많기 때문에 항상 컴퓨터 그 노트북을 들고 다녀야 되는, 이렇게 360도 돌아가는, 그것도 제가 광고했었던 <laughs> 360. 네? 제가 작곡 시작할 때부터 썼던 게 PC 기반이라서 맥도 있는데 뭔가 좀 작업 방식은 확실히 좀 윈도우 기반으로 많이 거의 하기 때문에 네, 실제로 들고 다니는 네, 컴퓨터입니다. 컴퓨터? 네, 노트북. 제가 또 요즘에 즐겨 먹는 네, 핫템입니다. 박재범과 <laughs> 지인이라서 제일 좋은 점이 이 원소주를 그래도 이렇게 요즘에 너무 핫해서 사실 보내달라고 했을 때 바로 이렇게 보내주지는 못하는데, 촬영 때문에 이렇게 <laughs> 보내준 건 아닌데 진짜 제가 너무 좋아해서 원소주 2병 들어있고 그 박스를 아예 저 거의 그 집에다가 데코처럼 해놨어요. <laughs> 이뻐가지고 패키징이 너무 잘 돼서. 도수가 보통 이제 증류주들 25도 뭐 아니면 41도 막 되게 높잖아요. 근데 저는 이제 술을 진짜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데, 저는 그 이게 22도라서 좀 저한테는 좀 맞았던? 네. 제가 자주 차는 시계들이고 액세서리들을 이렇게 놓고 이렇게 가져다니는데, 사실 뭐 해외 갈 때는 이렇게까지 <laughs> 챙겨가진 않고, 최근에 막 이사하면서 막 호텔 살기도 하고 막 이랬어서 딱 요렇게 딱 들고 다녔는데, 이 시계는 아버지의 시계인데 사실 예물 시계예요. <laughs> 엄마 아빠 결혼할 때 이제 차셨던 거를 또 약간 수리하고 안에 또 커스텀 해가지고 이제 차고 있는 시계고요. 그래서 아버지가 한 거의 고장나고 나서 한 막 몇십 년 안 차셨는데 선물해 주셔가지고 아주 제일 귀하게 모시고 있습니다. 예전에는 과한 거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그래서 뭔가 힙합 하면은 무슨 롤렉스 사야 되고 막 이런 게 있으니까 처음에 샀던 롤렉스가 얘인데 사실 줄이 원래 이게 아니었어요. 줄이 이 금통 줄이었는데 이렇게 돼 있었던 건데, 그리고 여기 안에도 금색으로 돼 있었던 건데 이 스트랩 바꾸고 커스텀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좀 뭔가 금시계가 잘 어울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어느 순간부터 너무 과해져가지고 이게 뭔가 착을 맞추기가 되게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레더로 바꾸고 나서는 되게 자주 차게 됐던 시계고, 오데마 피게 로얄 오크고 지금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<laughs> 들어가지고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사실 되게 무거운데 근데 이게 헤드가 큰 거를 끼고 싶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뭔가 딱 공연할 때 차면은 되게 돋보이고 좋은 그런 시계인 것 같아요. 얘는 까르띠에 시계고, 얘도 가죽이라서 자주 차게 되는, 최근에 또 되게 좋아하는 시계인데 원래는 이 브랜드를 몰랐어요. 예거 르쿨트르를 몰랐다가 제가 마블을 좋아하는데 닥터 스트레인지가 그 시계 다치면서 차 사고 나면서 부서지는 시계가 예거 시계거든요. 그래서 뭔가 그때 관심이 생기고 나서 구매를 한 건데 리베르소라는 제품이고 이렇게 양면으로 쓸 수 있는 게 장점이라서 뭔가 다른 느낌을 낼 수 있는, 더 하이엔드 가격인 그런 시계들도 있는데 뭔가 제 거 중에서 제일 비싼 게 이거고, 진짜 쌈디 형이 시계를 진짜 좋아하잖아요. 그래서 쌈디 형은 또 차를 안 사니까 그쪽으로 이제 시계 쪽으로 가는데, 저는 뭔가 아직까지는 뭔가 약간 구하기도 힘들기도 하고 아직까지 뭔가 그 시계에다가 뭔가 돈을 그 정도 쓰는 게 뭔가 익숙치 않은? 근데 물론 이것도 <laughs> 되게 그렇지만 그래서 그건 한 몇 억 하고 막 이러니까 지금 차는 반지인데 이거는 진짜 오래된 것 같은데 한 5년 됐나? 근데 이거는 커스텀 반지고 저의 그 그레이 로고를 따가지고 만든 반지고 제 친한 형이 만들어줬어요. 그래서 G 두 개를 붙여서 이렇게 하면은 약간 달러 모양이잖아요. 달러 사인? 네. 달러 사인이 돼가지고 뭔가 <laughs> 이것도 돈 잘 벌자는 <laughs> 그런 느낌의, 그래서 되게 이뻐서 자주 착용하는 반지입니다. 이거는 약간 롤렉스 <laughs> 콤비 그 스트랩 느낌이 나는데 알렉산더 행 제품이고 그냥 팔찌예요. 팔찌인데 되게 귀여워서. 네. 근데 얘랑 얘까지 차면 되게 과하더라고요. <laughs> 너무 too much라서 하나만 껴야 되는데, 그래서 얘도 귀여워서 샀었던 제품이고, 얘는 루이비통 목걸이에요. 목걸이인데 여기 뭔가 피리 같은 게 있어요. <laughs> 호루라기 같은 게 있어가지고 잘 나진 않는데 뭐 귀여워서 네. 이것도 진짜 많이 찼었던, 공연할 때도 진짜 많이 찼었고. 이게 진짜 재밌을까요 이게? 근데 <laughs> 제가 좋아하는 크리스찬 디올 목걸이고요. 네.
얘도 뭔가 펄 같이 이렇게 들어있어서 뭔가 어떤 방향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또 연출이 달라지니까 되게 좋아하는 목걸이고, 요즘에는 제가 스케줄이 많이 없었어서 이제 좀 사실 액세서리도 많이 안 하고 다니고, 예전엔 진짜 막 팔찌 무조건 해야 되고 뭔가 좀 많이 하고 다녔는데 요즘에는 좀 더 편하게 하고 다녀서 사실 뭐 시계도 요즘 잘 안 껴요. <laughs> 네, 지금까지 저 그레이의 마이 에센셜이었고요. 오늘 또 촬영을 진짜 안 해봤던 느낌으로 촬영을 했는데, 저는 제가 봤던 제 이미지로서 진짜 신선했던 것 같아요. 되게 신기했어요. 그냥 뭔가 나한테 이런 <laughs> 모습이 있나? 이래서 되게 신기했고, 보시는 분들도 구독자분들도 되게 신기한? 이거 그레이 맞아? 하실 것 같은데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 안녕.